안녕하세요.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 오늘 타고 있는 차는요, 매우 매우 궁금했던 현대 아이오닉 5N입니다. 이 차를 저희 채널에서 항상 리뷰하는 와인딩 로드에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앞과 뒤에 두 개의 모터의 힘을 합해서 평상시에는 609마력의 출력을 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NGB 이 오렌지색 버튼을 누르면 이제 overboost를 사용을 해가지고 650마력까지 내죠. 그래서 역시 이거를 사용했을 때는 토크는 78.5kgm의 토크를 냅니다. 그리고 이 차는 휠베이스가 3m고요. 네, 일반 아이오닉 5와 같죠. 그리고 차의 몸무게는 2200kg입니다. 공차 중량 기준으로. 이 차에는 여러 주행 모드가 있는데요. 제일 먼저 타보려고 하는 주행 모드는 항상 시동을 걸 때마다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는 NORMAL 모드로 타보겠습니다. 그리고 NORMal 모드, 스포츠, N 모드 순으로 이렇게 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차에는 세 가지의 사운드 트랙이 있는데요. 주행 모드 바꿀 때마다 그것도 함께 바꿀게요. 그래서 NORMal 모드로 탈 때는 Supersonic, 그 다음에 스포츠로는 Evolution, 마지막으로는 Ignition, 그 순서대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해줘야 되는 조치가 ESC를 off 해야죠. 네, 이렇게 해서 ESC를 완전하게 off를 했고요. 저는 이제 이 차를 아까 낮에 다른 코스에서 한번 경험을 했고 굉장히 이제 좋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근데 또 여기에서는 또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 좀 기대가 되는데요. 그 부분도 함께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출고 시에 요 오른쪽에 두 번째 N2 버튼을 누르면 N e-shift가 되거든요. 8단 DCT의 효과를 내는 그것도 중간중간에 제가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저는 준비됐습니다. 자, 그리고 저의 대각선 뒤편에는 영상에는 가끔씩 나오시는 비치시는 저의 와인딩 친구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NORMal 모드 주행입니다. 사운드는 Supersonic이고요. 음속으로는 못 갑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거는 소리가 이 제트기를 하기 때문에 제가 그 비행기의 조종석에 앉아본 적은 없지만 왠지 이런 소리가 날 것 같아요. 네, 지금 첫 코너에서도 굉장히 앞바퀴가 안쪽으로 잘 파고듭니다. 그 회생제동은 I페달로 해서 타겠습니다.
분명히 차가 바깥으로 눕는데요. 근데 안쪽 바퀴도 많이 안 뜹니다. 네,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감쇄력이 제일 무른 그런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는 모든 곳에서, 그러니까 이 차의 모든 영역에서 여유가 넘칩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이고, 가보겠습니다. 다시. 노멀도 결코 노멀하지가 않네요. 웬만한 차의 스포츠나 스포츠 플러스 수준으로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가속 페달을 성의 없이 밟게 돼요. 이 차를 타니까. 노멀 모드인데도 불구하고. 근데 뭔가 앞뒤 바퀴가 이 궤적을 돌 때 땅에 뭔가가 이렇게 레일이 파여 있고 그거에 따라서 딱 맞춰서 도는 그런 느낌으로 돌아주고 있습니다. 정말 상투적인 표현이지만 그 레일 위를 가는 것 같다는, 네, 그런 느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이런 페이스로 주행을 할 때에는 하체의 느낌은 비교적 흐느적거리는 느낌으로 이 노면의 상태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노면의 자잘한 굴곡들은 이 운전자가 다 몸으로 알 수가 있어요.
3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한번, 네, N e-shift 써볼게요. 노멀 모드지만 N e-shift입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변속 shift up을 하라고 인디케이터가 나오죠. 띠릭 하고요. 아, 진짜 잘 돈다. Shift up을 할 때 뭔가 펑 치는, 네, 그런 소리가 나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로 이 N e-shift를 사용할 때는 회생제동의 단계는 조절이 되지 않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shift down을 하는 걸로 일단 회생제동을 높인 것 같은 그런 움직임을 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잠시 뒤에는 주행 모드를 스포츠로 바꾸고요. 소리는 이제 Evolution으로 하겠습니다. 요거는 아주 초고성능 그 수소 이제 연료전지차의 소리를 이 그란투리스모 게임 비전 그란투리스모 2025에서 이제 만들었다고 하죠. 일단 처음에는 네, 역시 변속을 하지 않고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예, 일단 노멀 모드와의 차이가 확실하죠. 네. 그리고 이게 코너가 끝나갈 때쯤에 엑셀을 더 밟으면요, 네, 이렇게 뒤가 스르륵 날아가주는, 네, 그 모션도 아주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운전자를 기분 좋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여기쯤에서 변속을 해 보겠습니다. 이제 얘가 downshift를 아무리 해도 그 어떤 기계장치에, 그러니까 뭐 변속기가 망가질 것 같은 그런 우려 자체가 없기 때문에 부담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스포츠 모드까지는 지금 레드 존을 보면은 7000rpm이 조금 안 되는 위치에서 그 레드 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8단 DCT도 보면, 그러니까 내연기관차에서 3단과 4단의 호흡이 길잖아요. 지금 이렇게 모사해 놓은 얘도 지금 그런, 네, 특징을 보여주는 점이 재밌습니다. 야, 이거는 네, 일단 말을 아끼겠습니다. 지금은 이따가 N모드까지 다 타고 그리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스포츠 모드였습니다. 이번에는 아이오닉 5N을 대망의 N모드로 타보겠습니다. 요 왼쪽 N 버튼, N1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하고요. 주행 안정화 장치를 바로 끌게요. 그 다음에 요 ignition 사운드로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N모드에서는 좀 할 수 있는 기능이 다양하게 있거든요. 근데 좀 그거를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일단 그냥 N모드의 생짜 상태입니다. N페달 이런 거 안 킨 거고요. 서스펜션이 더 단단해졌는데 노면은 계속 불규칙하고요. 그런데 정말 자석처럼 네 바퀴가 땅에 붙어있는, 네, 그런 확신을 줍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 풋브레이크를 밟는데요. 이 브레이크 마찰력은 작동하지 않는 느낌이에요. 네. 아, 뭐가 하나 꺼졌네. 그냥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브레이크 페달이 충분히 깊게 안 밟으면은 회생제동으로 쓰다 보니까 이 경우에 따라서는 제동력이 충분하지 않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오른발을 적극적으로 더 깊게 밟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N 페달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거를 하나도 사용하지 않은 거거든요. 그런데도 충분히 잘 돕니다, 이 코너에서. 근데 정말 이 N 모드에서의 이 서스펜션 세팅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물론 이거는 일반 도로에서 사용하기는 좀 부담스러울 텐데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잠깐 동안은요, N 페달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사용. N 페달이 총 3단계가 있는데요. 어떤 이거의 단계별 차이를 느껴볼 만한 구간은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3단계로 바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저기 이제 가속방지턱 넘으면 거기서부터, 아이고 양이야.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이 N 페달은 코너가 많은 곳, 깊을수록 이거가 기능이 장점을 발휘하죠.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엑셀을 이렇게 중간에 한 번씩 놓으면요, 앞으로 몸이 확 숙여지죠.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 앞바퀴로 차의 하중이 다 집중되면서 앞바퀴의 접지력이 살아나죠. 네. 아, 정말 잘 돌아요. 네. <laughs> 야, 진짜. 지금 이 N페달을 3단계로 놓으면요, 앞이 워낙 안으로 잘 말고 들어가 가지고, 네, 그 앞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충분히 민첩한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다고 느껴질 정도입니다. 자, 요번에는 트럭이 있네요. 다행히 비켜주십니다. 감사합니다. 이 수동 모드로 할 때는 shift up을 안 해주면 그 rev limiter가 걸려요. 그리고 N 모드에서는 이 레드 존이 더 올라가죠. 이 7000, 그러니까 8000 RPM 가까운 것으로, 그러니까 좀 더 고회전 엔진이 된 듯한 그런 느낌까지 이 N 모드에서는 이 e-shift를 사용하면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자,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참 재밌죠. 저 팝콘 소리가 밖에서의, 그러니까 외부 스피커로는 얼마나 크게 밖에 좀 전해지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저 개인적인 취향으로는요, 이 N e-shift를 써가면서, 그러니까 N 모드에서 이렇게 변속도 해가면서, 네, 이렇게 운전하는 게 제일 즐겁네요. 네, 아무런 부담 없이 즐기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이제 다 왔는데요. 자, 에코 모드로 돌아가고 나서 좀 조용한 분위기에서 차분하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트랙에서 탔을 때도 즐거움의 크기가 상당했는데요.
약 200m 앞 시속 30km 운전.
일반 도로에서는 그 즐거움의 크기가 더하다는 느낌을 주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편도 1차선에 좀 다양한 곡률의 코너들이 있는 그런 도로인데, 이 차의 무게로 인한 핸디캡, 휠베이스가 막 3m씩 되는 그런 핸디캡이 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좀 잊지 말으셔야 되는 거는요, 정말 게임하듯이 운전석에 앉아서 즐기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의 눈앞에 아니면 옆에 펼쳐지는 그 광경들은 게임이 아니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차를 살까 말까 고민 중이시라면 왜 그러고 계십니까? 네, 그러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아이오닉 5 N의 와인딩 로드에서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 차가 궁금하셨던 분들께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